한 할머니가 재활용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습니다.
저기 사돈어른 아니에요?
분리수거 하시나 보구나.
부녀는 할머니에게 다가가고
사부인 더운데 애들 시키시지 직접 하세요.
돈을 벌어야 저도 먹고 살죠.
애들이랑 같이 사는데 용돈이 많이 부족하세요.
얼굴도 안 보고 따로 산 지 두 달 넘었어요.
제부가 사돈어른을 내쫓았단 말씀인가요? 일단 같이 들어가요.
할머니는 자루를 잡고
이건 이제 필요 없습니다.
잠시 후 사위가 문을 엽니다.
어서 오세요. 여보, 장인어른 오셨어.
장인어른은 화가 난 표정으로 집으로 들어오고
아빠, 언니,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어서 편하게 앉으세요.
집안이 한여름인데도 시원하고 좋네.
시어머니는 내쫓아놓고 아주 팔자 좋아 보이는구나.
아버님, 그건 저희한테도 사정이 있는 문제예요.
장인은 손을 뿌리치고
아버님, 화 푸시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제부, 대체 어떤 사정이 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사정은 무슨 사정? 어떤 이유가 있다고 해도 너희는 어머니에게 해선 안 될 행동을 한 거야. 이 날씨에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는 게 말이 돼? 네가 그러고도 자식이야.
저희도 처음에는 말렸어요.
계속 살면서 싸우는 것보단 따로 사는 게 좋겠다고 판단한 거라고요.
내가 널 그렇게 가르쳤니? 사부인이 널 얼마나 예뻐해 주셨는데 뭐가 그렇게 힘들었어?
아버님, 처음부터 엄마를 모시고 산 건 저희였는데 엄마는 조금 남은 재산마저 다 동생에게 주셨어요. 아무리 부모님이지만 이걸 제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사고만 치는 도련님이 힘들다니까 저희랑 상의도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건 네 시어머니 돈이야. 섭섭할 수는 있겠지. 그렇다고 그게 이유가 될 순 없어.
부모는 힘들어하는 자식을 보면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어 한단다. 동생보다 너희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더 믿기 때문이야.
저번에 사돈어른이랑 통화하는 내내 네가 좋아하는 반찬만 물으시더라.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니?
너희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나도 너희를 보지 않을 거다.
여보, 지금이라도 어머니께 사죄드리자.
부부는 어머니를 찾으러 달려나가고 앉아서 울고 있는 어머니를 발견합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집으로 돌아가요, 어머니.
내 새끼들 울지 마.
더 늦기 전에 부부의 잘못을 깨닫게 해준 부녀가 멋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